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션입니다. 네, good morning입니다. 저는 오늘 잠실에서 좀 행사가 있어가지고 오늘 잠실에 왔습니다. 그래서 잠실에서 요즘에 어떻게 또 운동을 하고 또 어떤 식으로 또 저만의 fitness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는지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Let's go! 지금 러닝 시작하려고 하는데 여기 페이스별로 지금 있잖아요. 6분, 6분 30초, 7분 이렇게 해가지고 다양한 페이스가 있는데 자기 수준에 맞게 이렇게 참여를 하면 됩니다. 네. Let's go! 갑시다! Go!
뭔가 잘못 가는
근데 해가 막 엄청 비치지 않아 좋네요. 자, 서로 같이 해주세요. 아, 좋네요. 괜찮습니다. 쉬었습니다. Nice and easy. 9시도 안 됐거든요. 근데 아침에 이렇게 뛰니까 좋은 것 같아요. Refreshing 되고, 확실히 요즘 이렇게 헬스에 완전 빠져있지 않고 이렇게 러닝도 하니까 좀 체력도 좋아지고 근성장이 좀 이루어지는, 더 잘 이루어지는, 그다음부터 잘 이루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계단 올라가기 또 해야 됩니다. 또 루프탑에서 걷겠습니다. 소피텔 지금 계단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32층까지. 와, 이거 잘 만들었다. 다 왔다, 다 왔다.
네, 지금 러닝하고 좀 걸어서 밥을 좀 먹으러 왔어요. 네. 평양냉면 하나랑 수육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
네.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아, 좋아요. 이렇게 플레이트가 나와.
어우, 좋은데요? 와, 이거 좋은데?
이렇게 fancy해. 수육 있고. 씨, 이거 봐. 이거 맛있어. 복면옥. 광고 아닙니다. 네, 땀 빼고 왔으니까 열심히 또, 네, 먹어줘야죠. 네. 그래서 최대한 요즘에 이렇게 먹긴 하는데 좀 lean하게 그래도 일반식도 좀 많이 먹으려고 좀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잠실 온 김에 여기 와서 또 먹고 이제 운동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수육도 맛있어요, 이거.
맛있네.
먹어봐요.
밍밍하네.
면을 먹어, 면.
면? What's different? 뭐가 달라요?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평양냉면 처음 먹어보는 외국인.
That's your style. Your style.
완전 형 식단 맞지? 식단, 식단.
Clean, healthy. That's Sean's style. Not my style.
Yeah, my style, my style.
Mine is fatty, fatty style.
평냉. 맨 처음에는 뭐지 싶었는데 먹다 보니까 맛있어. 아, 끝.
와.
네, 지금 이제 밥 먹고 운동을 지금 하러 지금 왔습니다. 예. 아침에 러닝하고 유산소 했으니까 이제 웨이트를 해야겠죠. 네, 그래서 웨이트 빡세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디다 댔어요? 그냥 주차장에 대셨어요 그냥?
최근에 있어. 현상이가 있네, 현상이가. 이게 잼짐이에요, 잼짐. 네. EAA is in the game. Essential Amino Acid. 오늘 push day거든요. 근데 이제 push day에서 가슴을 먼저 하는 날이 있고, 그리고 어깨를 먼저 하는 날이 있습니다. 좀 밸런스를 위해서. 그래서 오늘은 어깨를 먼저 하는 날, 그래서 보호대도 잘 차주고요. 프로칼로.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아, 씨, 무겁다 이거.
몇 킬로예요? 몇 킬로?
보통 무게가 아니야. 처음에 그냥 들어올릴 때만 도와줘.
오케이.
내가 세팅은 할게.
하나, 둘.
오케이.
하나, 셋, 넷, 다섯. Let's go. 여섯. 일곱. Let's go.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죽겠어. 와. 너 잘 먹어야 돼. 전면 쪽.
코 이거 뭐예요, 형님?
아, 이게 그 비바이브 에어플로우. 이게 비강 확장이어서 특히 운동할 때 유산소성 운동 호흡할 때 되게 좀 도움이 되는 그런 보호입니다. 그래서
<laughs> 막힌 거 아니야 지금? 소리 막힌 소리 나는데?
원래 이거 아예 코 바람이 잘 안 들어갔어. 예, 그래서 운동할 때 도움 많이 되고 유산소성 운동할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씨.
저 싸리를 하겠습니다. 뭐야?
빡세, 빡세.
Flat dumbbell press. 오케이. 오늘 운동 끝.
아유. 네, 여러분들 씻고 왔습니다. 네. 오랜만에 어떻게 보면은 일상을 좀 보여드렸는데, 일단 제가 요즘에 좀 이런 러닝이라든지 좀 이런 functional training 쪽에 좀 많이 사실은 빠졌어요. 그래서 헬스뿐만 아니라 이런 다양한 운동들 좀 많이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맨 처음 만났을 때는 30대 초반이었지만 이제 30대 후반을 가는 이 시점에서 건강을 신경 써야 되고, 그리고 노화도 좀 신경을 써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한 저는 저속노화, 덜 늙으면서 좀 멋진 몸을 유지해야 되겠다 싶었을 때 자연스럽게 저는 이런 기능성 운동이라든지 러닝이라든지 그런 것들 좀 병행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저는 좀 효과를 많이 봤다고 생각을 하고요. 러닝을 원래도 옛날 유산소 할 때, 공복 유산소 할 때 러닝 하긴 했지만 좀 각 잡고 하니까 생각보다 좀 체력도 많이 좋아지고, 그리고 테스토도 좀 올라가는 것 같고 되게 피부도 좀 좋아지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러닝 같은 경우는 꾸준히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헬스 하시는 분들 중에 특히 트레드밀에서 운동하시는 분도 있고 밖에서 야외 러닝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생각보다 무릎 부상을 좀 많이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 저 무조건 차고 하거든요. 이게 슬개건 보호대인데 사실 러닝할 때 무릎에 9배 하중이 실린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 같은 헬스 하시는 분들은 더 많은 하중이 실리겠죠. 그래서 무릎 부상, 특히 슬개건 부상에 굉장히 많이 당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슬개건 보호대가 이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안에 패드가 있어가지고 패드를 슬개건 쪽에 해가지고 탁 해주면은 생각보다 지탱이 잘 됩니다. 그래서 이 제로티어로 이 제품도 꼭 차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이 진짜 싸요. 가격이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제품들 대비 거의 30%에서 반 가격 정도 되는 정말 좋은 제품이니까 밑에 링크 보시면은 구매할 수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께서 쟤 또 요즘 헬스 안 한다고 운동 안 한다고, 그게 아닙니다. 운동을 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더 열심히 하고 있는데 다만 너무 보디빌딩에 포커싱 된 라이프보다는 다양한 운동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그런 하루였고요. 여러분들께서도 너무 한 가지에만 이렇게 너무 몰두하지 마시고 저처럼 어떻게 보면 일반인 중에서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은 너무 그렇게 막 보디빌딩 그리고 막 식단, 분할 그런 거에 얽매이는 것보다는 조금 풀어줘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제 결과기도 하고요. 점점 더 몸이 좋아지고 컨디션도 좋아지고 체력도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까지 션이었고요. 다음에 또 제 라이프 그리고 또 제가 또 운동하면서 얻게 된 팁들 소개시켜드리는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